안녕하세요, 프로장쌤입니다. 오늘은 상대방이 무심코 두어왔을 때 어떤 식으로 대처하는지 음, 오늘 이 대처법에 대해서 한 중급 정도 수준으로 예, 강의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지금 백이 여기 세모자리로 젖힌 상황이에요. 네, 세모자리로 젖힌 상황인데 여기서 이제 막아달라는 의도입니다. 네, 막아주면은 이 끊을 수가 있어요. 끊으면은 요렇게 쳐서 요렇게 막을 수가 없죠. 네, 끊어 먹히기 때문에. 그렇다면 요렇게 막아야 되는데 이거는 단수 한번 치고 이렇게 기어 나가 버리면은 지금 여기 약점도 있고 여기도 지금 이어버리면 못 살아있기 때문에 이거는 흑이 굉장히 곤란하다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요렇게 치는 거밖에 없는데 이거는 이 선으로 쳐야 되기 때문에 이 두 점이 사실상 패석이 되는 순간 백의 의도에 빠져들었다, 그렇게 볼 수가 있죠. 그래서 아, 여기 젖히는 순간 뭔가 막으면 끊겠다, 네, 요 정도 느낌은 한 중급 정도 되시면은 대, 대부분 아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제 이 문제를 딱 보시고 아, B, C, D 둘 중에 하나, 아, 셋 중에 하나겠구나, 요렇게 생각을 하셨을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받는 게 좋은 것인가, 그것을 파악하면 될 것 같아요. 네, 일단 호구를 치는 것, 네, 부터 보도록 할게요. 호구를 치면은 백이 이제 여기를 빠질 가능성이 높습니다. 이런 데는 굉장히 크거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벌리는 정도가 무난해 보이거든요. 네, 이렇게 진행이 되고, 날일자를 두게 되더라도 사실 여기 빠지게 될 겁니다. 그래도 이렇게 벌리게 될 거라고 보여지고요. 음, 눈목자를 두게 되면은 지금 여기를 빠졌을 때 끊어 먹는 게 생깁니다. 네, 그래서 눈목자는 사실 여기 지킨 거라고 보기가 어려워요. 네, 날일자나 호구는 지켰다고 볼 수 있는데 눈목자는 지킨 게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이 상황에서는 눈목자가 예, 옳지 않아 보이고요. 네, 그래서 답은 호구나 날, 이제 날일자인데 요거를 판단할 때는 음, 주위 배석을 잘 보시면 됩니다. 네, 그것이 무엇이냐면 지금 이 한 점이 소중하냐 소중하지 않냐, 다시 말해서 요석이냐 패석이냐 그 차이라고 볼 수 있어요. 네, 이게 만약 요석이면은 무언가 좀 단단하게 둬야겠죠. 단단하게 둬야 되는데 이게 만약에 어 버려도 괜찮은 돌이야, 그렇게 판단이 되면은 단단하게 둘 필요가 없이 조금이라도 더 빠르게 두는 것이 좋습니다. 왜? 끊어 먹혀도 언제든지 버리면 되니까. 별거 없다라는 거죠. 끊어, 네, 버려도 된다는 거는.
네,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날일자가 정수였습니다. 날일자 받아주면은 뭐 이런 식으로 좀 더 한 발이라도 빨리 움직이는 것이 이 중급 정도 되시는 분들이라면 꼭 익혀두시는 게 좋습니다. 네, 일단은 정리를 해보자면은 여기를 막는 것은 끊는 것 때문에 네, 이 백의 의도였다 보실 수 있고요. 그렇다면은 흑이 의도를 차례, 예, 알아차린 흑이 어, 여기를 뭔가 지키는 걸 생각을 할 수 있는데, 요 눈목자는 빠졌을 때 약점이 남아있기 때문에 일단 좋지가 않고, 음, 날일자냐 호구냐 둘 중에 하나인데, 이 호구 날일자를 네, 판단을 할 때는 이 주위 상황 돌들이 어, 굉장히 큰 역할을 한다. 네, 그, 그 역할이란 무엇이냐면은 주위의 돌들이 패석이냐 요석이냐, 어, 패석이냐 요석이냐에 따라서 조금 단단하게 둘 땐 단단하게, 어, 패석이면은 좀 빠르게 움직이는 판단이 어, 이 문제의 포인트라고 볼 수가 있고요. 이거를 잘 해내야지 포석에서 굉장히 보이지 않게 발전됐다고 볼 수 있어요. 네, 여러분들 고수랑 두게 되면은 뭐 별로 잘, 잘못 둔 게 없는 것 같은데 좀 밀려있는 경우를 많이 느끼실 때가 많이 있을 겁니다. 요런 미세한 한 줄 차이, 어떻게 지키느냐의 차이가 여러분들의 포석 실력 그리고 앞으로의 실력을 좌지할 수 있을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. 네, 이 영상에 어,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